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오일. 내 작은 종아, 내 평화를 가져라. 허세를 부리지 않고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결백한 마음으로 내 현존 안에 머물고 아무것도 내게 숨겨질 수 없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내게는 밤도 낮과 같다. 사랑하는 얘야, 내 살과 피를 먹으며 자라나고 나를 너의 영혼의 피신처로 여겨라. 내가 너의 곁에 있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너의 하느님은 힘이 세신 까닭이다. 제 마음을 가져가십시오. 저는 온전히 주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너 자신을 벗어버려야 한다. 네가 그렇게 하는 정도에 따라 얘야, 내가 내 영으로 너를 채울 것이다. 예수님, 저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오, 나의 집아, 내 평화를 가져라. 나중에 얘야, 너 자신이나 너의 능력을 믿기보다 언제나 살아계신 하느님을 신뢰하여라. 나는 너의 안전, 너의 보호다. 정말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따금 우리의 관계에 대해 알지도 못하는 말을 해대는 저 사람들에게 화가 치밉니다. 사랑하는 얘야, 네가 그렇게 행동하면 이 일이 나의 일이고 너의 것이 아니란 사실을 누가 너에게 확신시켜 주겠느냐. 내가 너에게 하라고 하기 전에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설명하지 말고 자기 변호를 하지도 마라. 차라리 그 모든 것을 내가 담당하게 하여라. 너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얼마나 쓰디쓴 잔을 마셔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극진히 사랑하는 내 아이야, 네가 현재 겪고 있는 것은 죄다 내가 먼저 겪었던 것들이다. 게다가 너에게 해로울 수 있는 빵을 내가 줄 턱이 있겠느냐. 오 하느님, 충실하게 주님처럼 행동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바꾸어 주십시오. 나에게 너 자신을 맡겨라. 너의 하느님은 너에게 성실하신 분이기에 시련이 너의 힘을 꺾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을 것이다. 하느님께서 저에게 이 모든 말씀을 하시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과 같이 너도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내 원이기 때문이다. 저를 이토록 위해 주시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너의 하느님은 너에 대한 사랑에 성실하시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너의 생명이 내 손안에 있다면 너에게 자비를 베풀 더 큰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나는 불패의 존재이니 너에게 독사와 살모사를, 곧 너의 영혼의 원수들을 밟고 다닐 힘을 준다. 사랑하는 호세야, 네가 내 말을 지키면 나와 내 아버지께서 너의 안에서 살 것이다. 즉, 우리가 함께 너의 안에 우리의 거처를 잡을 것이다. 주님, 주님께 비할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내게 충실하고 내 평화를 가져라. 팔월 육일 오전에. 얘야, 누가 내 어머니께서 영성생활에 별로 중요한 역할을 하시지 않는다고 말했느냐? 나는 네가 그분의 침묵과 너를 구원하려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신 그분의 민첩한 순종을 본받기 바란다.
오늘날의 인간은 이것에 관심이 없다. 그들은 세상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바라는 것에는 전적으로 무관심하다. 내가 바라는 것이란 그들에게 참 행복을 주려는 것인데 말이다. 예수님, 당신께 제 마음을 바칩니다. 그것이 내가 영혼들에게서 받기를 원하는 가장 소중한 것이다. 얘야. 나는 통회로 부서지고 낮추어진 마음을 업신여기지 않는다. 오 하느님, 매 순간 저를 더 끌어당기시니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 제 심장이 폭발할 것 같습니다. 너의 그런 말을 들으면 내 마음에 큰 기쁨이 인다. 자, 내 안에 머무르면서 또 평안히 가거라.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 예수님, 저에게 결백한 마음을, 당신을 목말라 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되려면 네가 자신을 버리고 내 생명의 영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 주님, 주님의 은총이 저를 도와주시기를 빕니다. 저는 더는 주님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오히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께 충실하고 싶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나의 몇몇 친구들처럼 나도 주님의 길을 버리고 떠나면 어쩔까 심히 두려웠기 때문이다. 얘야, 누가 너를 나에게서 갈라놓겠느냐? 나는 네가 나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또한 네가 나에게 충실하도록 내가 도리란 것도 알고 있다. 너는 가장 좋은 몫을 택했으니 계속 나를 기쁘게 하는 저 일들을 하려고 힘써라. 이는 나에 관한 내 친구들의 비판으로 인해 내가 낙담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다. 괴로워하지 마라. 젊음의 날에 자기 하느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기쁨을 느끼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얘 작은 호세야, 너의 몸은 불륜을 위해 창조된 것이 아니라 내 영의 성전이 되도록 창조되었다. 이제 내 평화를 가져라. 팔월 구일 오전에 예수님, 저에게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당신의 이름이 끊임없이 뇌리에 떠오릅니다. 주님께서 느끼게 하시는 이 무한한 사랑이 저로 하여금 뜻밖의 큰 열망으로 주님께 충실하게 합니다. 오 하느님, 이 사랑이 제가 주님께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순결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제가 이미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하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쪼록 저를 주님으로 채워주시고 주님 안에서 영원히 살게 해주십시오. 그 말을 들으니 기쁘구나. 사랑하는 얘야. 나는 네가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내가 너의 모든 두려움을 쫓아내려고 왔다는 것을 명심하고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나와 밀착해 있으려고 노력하기 바란다. 이제 내 평화를 가지고 내가 성실하듯이 너도 성실하여라. 나중에 오 예수님, 제 마음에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나날이 더 주님의 굶주리게 되니 어떻게 설명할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제가 아는 것은 다만 깊디 깊은 고요와 제 내면에서 타고 있는 열정뿐입니다. 얘야, 내가 그것을 느끼도록 허락하는 것은 네가 내 나라에서 느끼게 될 행복이나 기쁨을 상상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면 너는 격려를 받아 내 뜻을 실천하는 것을 양식으로 삼고 내게 충실한 것을 음료로 삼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얘야, 충실성은 하느님께서 특별히 좋아하며 보시는 옷이다. 그런데 너 아느냐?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 글이 책으로 나오게 될 때 나를 사랑하여라. 이것을 제목으로 붙여라. 이 제목의 의미는 이러하다. 네가 너의 이웃을 사랑할 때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내 평화를 가져라. 팔월 십일. 예수님, 저를 가지시고 원하시는 대로 다루십시오. 저는 어제보다 더 주님 마음에 들고 싶습니다. 얘야, 내 평화를 가져라. 내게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는 많은 사람을 대신하여 네가 그렇게 말하니 내 마음이 기쁘다. 내 계명을 지키고 이를 마음속으로 묵상하여라. 내가 곁에 있으면서 너를 도와 너의 영혼의 원수들을 쳐부수게 하겠다. 이 원수들이 누구인지 아느냐? 예, 나의 나쁜 격정들과 잘못들을 가리키시는 말씀이시기에. 사랑하는 얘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너의 주위 사람들에게 죄가 많아진 곳에 내 은총도 넘치도록 풍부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한다. 거룩한 사람이 되고 나를 곧 내 성체를 열망하여라. 내 몸은 참된 양식이기 때문이다. 이제 내 평화를 가져라.
팔월 십이일 밤에 예수님, 여기에 당신을 열망하고 목말라하는 제가 있습니다. 저를 괴롭히는 일들을 참고 견디도록 용기를 주시니 당신께서 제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셨습니다. 얘야, 나에게 너 자신을 맡기고 충실히 응답하여라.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언제나 나를 불러라. 너의 청을 들어주겠다. 이제 내가 너의 안에서 쉬게 해다오. 팔월 십삼일 오전에 얘야, 너는 쓴 잔을 많이 마시게 될 것이고 이것이 너의 영의 치유와 강화에 도움이 될 것이다. 예수님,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얘야, 이 모든 것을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들에게는 해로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라. 이제 내 평화를 가져라.